토론토에 산 지 벌써 십이 년이 되었습니다. 제 이름은 김수진, 올해 쉰여덟 살이고요. 캐나다로 이민 온 지는 이제 십이 년 차가 됐어요. 처음 이민 왔을 때는 모든 것이 신기했죠. 무료 의료보험이라는 것도 그렇고요. 한국에서는 병원비 때문에 고민했는데 여기서는 병원에 가도 돈을 안 내니까 처음엔 정말 신기했어요. 그런데 막상 살다 보니까 함정이 있더라고요. 병원비는 안 내도 되는데 약값은 따로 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도 어마어마하게 비싼 값으로요. 제가 당뇨가 있어서 매일 약을 먹어야 하거든요. 한국에서는 한 달에 만 원 정도면 충분했는데 여기서는 똑같은 약이 한 달에 이백 달러가 넘어요. 한화로 따지면 이십칠만 원 정도 되죠. 처음에는 직장 보험이 있어서 괜찮았어요. 회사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커버해 주니까요. 그런데 삼 년 전에 남편이 정년퇴직하면서 상황이 달라졌어요. 직장 보험이 끊기니까 약값을 백 퍼센트 다 내야 하는 거예요. 당뇨약만 해도 한 달에 이백 달러, 고혈압 약까지 합치면 한 달에 삼백 달러가 넘어가요. 일 년이면 삼천육백 달러, 한화로 거의 오백만 원이 약값으로 나가는 거죠. 연금 생활하는데 이게 얼마나 부담인지 아시겠어요? 처음에는 참고 샀어요. 건강이 우선이니까요. 그런데 계속 이렇게 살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인 커뮤니티에서 정보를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온라인 카페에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정말 놀라운 이야기들을 들었어요. 어떤 분은 한국에 갈 때마다 여섯 개월치 약을 가져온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한국에 있는 가족이 택배로 보내준다고 하고요. 처음에는 그게 가능한가 싶었어요. 그런데 알아보니까 많은 교민분들이 다 그렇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특히 만성질환 약을 먹어야 하는 분들은요. 캐나다에서 약값이 너무 비싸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방법을 찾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망설였어요. 이게 법적으로 문제가 없을까 하고요. 그런데 우리 교민 커뮤니티에서 알아본 바로는 본인이 먹을 약을 가져오는 건 큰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다만 조건이 있어요. 의사 처방전이 있어야 하고 세 개월분 이내로만 가져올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원래 포장 그대로 가져와야 한다고 하고요. 그래서 저도 작년부터 시작했어요. 한국에 갈 때마다 약을 받아서 가져오는 거요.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진짜 헤맸어요. 먼저 한국에 있는 동생한테 부탁했어요. 제가 먹고 있는 약 리스트를 보내드리고 한국에서도 같은 약이 있는지 알아봐 달라고 했거든요. 다행히 당뇨약이랑 고혈압약 모두 한국에서도 구할 수 있는 거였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한국 의사 선생님이 제 병력을 모르시니까 처음부터 다시 검사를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혈액 검사도 하고 심전도도 찍고 정말 번거로웠어요. 그래도 어쩔 수 없잖아요. 약값 생각하면 그 정도는 감수해야죠. 한국에서 검사받고 약 처방받는데 드는 돈이 캐나다에서 한 달치 약값보다 훨씬 싸니까요. 첫 번째로 한국에서 약을 받아올 때는 정말 떨렸어요.
인천공항에서 세관 검사 받을 때 걸리면 어떡하나 하고요. 그런데 다행히 아무 문제 없이 통과했어요. 약은 원래 포장 그대로 가져왔고 한국 병원에서 받은 영문 처방전도 함께 가지고 왔거든요. 그리고 약 상자에는 제 이름이 적힌 처방전 라벨이 붙어 있었고요. 캐나다 공항에서도 특별히 뭘 물어보지 않더라고요. 개인용 의약품이니까 문제없이 들어올 수 있었어요. 그 이후로는 일 년에 두 번 정도 한국에 가면서 약을 받아와요. 한 번 갈 때마다 세 개월분씩 받아오니까 일 년치는 충분히 커버가 되거든요. 한국에서 약값이 얼마나 저렴한지 아세요? 당뇨약 세 개월분이 삼만 원이에요. 고혈압 약까지 해도 오만 원 정도면 충분해요. 캐나다에서는 한 달분도 삼십만 원 가까이 하는데 말이에요. 정말 어이없을 정도로 차이가 나요. 같은 성분의 약인데 가격이 십 배 차이가 나니까요. 그런데 이 방법도 완벽하지는 않아요. 몇 가지 문제점들이 있거든요. 첫째는 한국에 자주 가야 한다는 거예요. 일 년에 두 번은 가야 약이 떨어지지 않아요. 비행기 값도 만만치 않고 시간도 많이 걸리죠. 둘째는 약의 보관 문제예요. 특히 여름에 한국에서 가져올 때는 신경이 쓰여요. 비행기 안에서 온도가 올라가면 약이 변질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기내 수화물로 가지고 와요. 셋째는 응급 상황이에요. 만약에 약이 떨어졌는데 한국에 갈 수 없는 상황이면 어떡하죠? 코로나 때처럼 여행이 제한되면 정말 곤란해져요. 실제로 코로나 초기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한국에서 가져온 약이 떨어져 가는데 비행기가 모두 취소되니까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는 정말 당황했죠. 어쩔 수 없이 캐나다에서 약을 사야 했는데 두 달분 약값이 거의 육백 달러가 나왔어요. 정말 아까웠지만 어쩔 수 없었죠. 그래서 요즘은 조금 더 계획적으로 움직여요. 약이 세 개월 정도 남으면 미리 한국행 티켓을 예약해요. 그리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한 달분 정도는 여분으로 비축해 두고요. 또 한 가지 팁은 한국에서 약을 받을 때 영문 처방전을 꼭 받아오는 거예요. 혹시 캐나다에서 급하게 약이 필요할 때 의사에게 보여주면 같은 약을 처방해 줄 수 있거든요. 물론 그래도 약값은 비싸지만 최소한 약을 못 구하는 상황은 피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한국에 있는 가족들의 도움도 정말 중요해요. 저는 서울에 사는 동생이 많이 도와줘요. 제가 한국에 가기 전에 미리 병원 예약을 잡아주고 약국에서 약을 받을 때도 함께 가주고요. 처음에는 동생도 이런 걸 잘 몰랐거든요. 그런데 몇 번 도와주다 보니까 이제는 전문가가 됐어요. 어느 병원이 외국 거주자들을 잘 봐주는지, 어느 약국에서 영문 처방전을 잘 써주는지 다 알아요. 요즘은 한국 의료진들도 이런 상황을 많이 이해해 주세요. 해외 거주 한국인들이 약 때문에 고생하는 걸 아시니까요. 그래서 영문 처방전도 잘 써주시고 약 포장도 신경 써서 해주세요. 특히 강남에 있는 몇몇 병원들은 해외 거주자들을 위한 특별 프로그램도 있어요. 하루 안에 검사부터 처방까지 다 끝낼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물론 비용은 조금 더 들지만 시간이 없는 교민들에게는 정말 도움이 돼요. 그런데 이런 방법이 언제까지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 요즘 들어서 공항 검색이 점점 까다로워지고 있거든요. 특히 약물에 대한 검사가 예전보다 훨씬 엄격해졌어요. 몇 달 전에는 지인이 약 때문에 공항에서 곤란을 겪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영문 처방전이 있었는데도 세관에서 한참 동안 조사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문제없이 넘어갔지만 앞으로는 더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요즘은 약을 가져올 때 더 신경 써요. 처방전 원본도 가져오고 약 성분표도 영문으로 준비하고 한국 병원 진료 기록까지 다 챙겨요. 정말 번거롭긴 하지만 약값을 생각하면 감수할 만해요. 캐나다에서 일 년치 약값이면 한국 왕복 항공료와 병원비를 다 내고도 돈이 남거든요. 그리고 한국에 가면서 자연스럽게 고향도 보고 가족들도 만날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예요. 예전에는 일 년에 한 번 가기도 힘들었는데 약 때문에 일 년에 두 번씩 가게 되니까 오히려 좋아요. 물론 모든 교민분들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야 가능한 일이죠. 한국 왕복 항공료만 해도 천오백 달러 정도 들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가족이나 지인에게 부탁해서 택배로 약을 받기도 해요. 하지만 이건 좀 위험한 방법이에요. 세관에서 걸릴 수도 있고 법적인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처방전 없이 약을 보내는 건 한국에서도 캐나다에서도 불법이에요. 그래서 이런 방법은 추천하지 않아요. 가장 안전한 방법은 역시 본인이 직접 가져오는 거예요. 물론 번거롭고 비용도 들지만 적어도 법적인 문제는 없으니까요. 요즘은 또 다른 방법도 있어요. 온라인으로 한국 의사와 상담하고 전자 처방전을 받는 서비스도 생겼거든요. 아직 완벽하지는 않지만 앞으로는 이런 방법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캐나다 정부도 약값 문제를 인식하고 있어서 제네릭 약품 사용을 늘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제네릭 약은 오리지널 약보다 훨씬 저렴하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한국보다는 비싸요. 그래서 당분간은 계속 한국에서 약을 가져올 계획이에요. 마지막으로 교민분들께 몇 가지 팁을 드리고 싶어요. 첫째, 약을 가져올 때는 반드시 처방전을 함께 가져오세요. 영문 처방전이 있으면 더 좋고요. 둘째, 약은 원래 포장 그대로 가져오세요. 절대 다른 통에 옮겨 담지 마시고요. 셋째, 세 개월분 이상은 가져오지 마세요. 개인 사용 목적이라는 걸 증명하기 어려워져요. 넷째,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약 성분표나 병원 진료 기록도 준비해 두세요. 다섯째, 약 보관에 신경 쓰세요. 특히 온도에 민감한 약들은요. 여섯째, 응급 상황에 대비해서 항상 여분의 약을 준비해 두세요. 마지막으로 이런 방법들이 완벽하지 않다는 걸 인정하세요. 언제든지 상황이 바뀔 수 있으니까 대안도 생각해 두시고요. 캐나다 생활이 좋긴 하지만 약값 문제만큼은 정말 골치 아픈 일이에요. 하지만 포기하지 말고 우리끼리 정보 공유하면서 슬기롭게 헤쳐나가야죠.
건강이 가장 중요하니까 약값 때문에 약 먹는 걸 포기하지는 마세요. 방법은 있으니까요.